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보좌 주위의 24 장로들 그리고 네 생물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선 네 생물들, 곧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창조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를 외치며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또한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그들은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 예배의 자세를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예배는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는 가장 거룩한 시간입니다. 예배는 경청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경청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최고의 겸손의 자세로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24 장로들은 최고의 겸손한 자세로 먼저 자세를 낮추어 엎드렸습니다. 또한 그들의 관까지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 드리며 예배하였습니다. 예배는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의 자리입니다. 가장 겸손의 모습을 나타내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행할 수 있는 가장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팔짱을 끼고 다리를 꼬으며 설교를 경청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나의 낮은 자세로 엎드려 절하는 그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 은혜가 바로 나를 위한 은혜임을 진실로 알고 깨닫는다면 우리의 마음가짐 또한 예배하는 자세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드려야 하는 영광이 가득해야 합니다. 가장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나의 것을 하나님께 전부 드리며 기쁨의 예배를 온전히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한 주를 겸손하게 엎드림으로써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